자, 안녕하세요. 디지털 멘토링으로는 25번째 이제 시간인데, 요 디지털 멘토링 안에는 그때그때 이제 뭐 특강이나 아니면 이슈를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시리즈로 지속적으로 이어져 오는 게 그 나폴레옹 힐의 성공의 법칙, 그 16가지 성공의 법칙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성공의 법칙을 가지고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보스보다 많은 일을 하는 습관에 이어서 유쾌한 성품, 유쾌한 성품이라는 것을 <laughs> 얘기를 하게 되면 여기에서 과연 나는 유쾌한 성품을 갖고 있는가, 뭐 쿨한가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하는데, 제가 그 기존의 그 기업가 정신을 가진 CEO들을 만났을 때 특히 우리나라의 그 기업가나 CEO나 성공자들이 유쾌한 성품의 부분의 점수가 상당히 낮아요. 이게 유쾌한 성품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얘기하게 되면 쿨하다 이런 얘기를 해요. 쿨한 것도 유쾌한 성품이 되면 뭐 통쾌한 성격, 화통하다. 화통하다도 유쾌한 성격에 들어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범위가 너무 큰데 이 그 나폴레옹 힐이 성공의 법칙에서 말하는 그 유쾌한 성품의 부분은 가장 중요한 거 이 캐릭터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캐릭터하고 이 personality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건데, 그 유쾌한 성품을 만들어내는 것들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그 16가지의 요소들을 다 갖추고 있어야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의 법칙은 그 점수치를 보게 되면 어느 하나가 떨어지게 되면 그 떨어진 부분을 무엇을 해야 자기개발, 시간과 비용을 투자해서 그 역량을 키우는 거예요. 미국에서도 유쾌한 성품이 떨어진 분들이 주로 무엇을 많이 했는가 하게 되면 뻔경영, 유머경영, 유머학교 이런 그 즐거운 학교에 가가지고 감성 트레이닝을 많이 받았거든요. 이게 그 유쾌한 성품 하게 되면 원래 타고난 거예요. 그 성자의 이게 성은 그 성성자 이런 게 그 성씨성자가 아니고 마음심자의 날생가거든요. 마음심에 날생자가 합해진 게 이제 성자인데 그 성품할 때 그 성자가 말 그대로 이제 성품을 표현하게 되면 내가 본디 태어날 때 갖고 있는 마음이 성품인 거예요. 그런데 본디 태어날 때 유쾌한 성품을 갖고 태어나지 않잖아요. 오로지 그때는 나중에 정확한 사고에서도 내가 거론을 하겠지만 그 인간이 생각의 진화 과정, 뭐 광물체에서 다음에 단순 식물체에서 다음 동물에서 생각하는 사람에서 영적인 지성을 갖는 이런 그 무한지성으로 갖는 이게 절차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뭐를 구분하고 뭐 성인이라는 거를 이제 분간하는 건데, 그런데 그 이 유쾌한 성품들을 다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폴레옹 힐의 성공의 법칙에서 유쾌한 성품을 갖게 되면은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는 요소가 될 뿐 아니라 그 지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마음 하나로 살 수는 없는 거죠. 태어날 때부터 근데 생각하는 그런 자기 개발의 시간과 역량 개발이라든가 하나하나 뭐를 할 수 있어요? 인간은 학습할 수 있기 때문에 러닝 학습하고 doing 행동하면서 다음 그거를 티칭 가르치면서 멘토링, 코칭, 트레이닝 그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속적으로 항상 Learn Do Teach, LDT 리더십, 전천후 리더십, 그리고 LDT 그 과정 이런 것들을 계속 매뉴얼을 만들고 여러분과 함께 트레이닝하는 이유들이 바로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많이 헷갈리는 게 이 개념 컨셉에서 많이 헷갈리는데 그 성품과 이제 성격. 그럼 성품은 뭐고 성격은 뭐냐? 그걸 가장 쉽게 하면 모든 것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태어날 때부터 갖고 나온 마음, 이 성자가 보면 이게 작을 소자고 마음 심자예요. 마음 심자에 날생자거든요. 태어날 때 갖고 있는 마음인데 이것도 약간 모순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런데 그 모순이 그게 하나의 상품화된다. 이게 품자가 상품 품자예요. 상품화되고 하나의 틀이 된다. 격이 된다 하게 되면 그게 성격인 거예요. 그럼 성격은 personality라고 하는 거죠. 개성이 있다, 뭐가 있다 이런 거는 그 personality라고 얘기하는데 또 어떤 드라마 시나리오에서 또 캐릭터 연구에서 보게 되면 그 캐릭터 연구에서 본디 갖고 나온 것들을 연구하기 위해서 뭐를 얘기하는 게 주로 그 사람의 출생 배경을 보는 거예요. 성품을 볼 때는 캐릭터 연구할 때 출생 배경. 그러니까 우리 좋은 책이나 자전적 에세이나 역사소설이나 이런 데 보게 되면 태어날 때 시대적 배경, 그리고 환경, 부모, 형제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거죠. 그걸 보고 뭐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기존에 나왔던 걸 그 사람들이 이제 브랜드화되어 있는 걸 보게 되면 태어날 때 갖고 있는 성품을 보는 거죠. 그런데 그게 뭐에 의해서 달라진다? 환경에 의해서 달라지는 걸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성격은 뭔가 보면 이제 소위 말하는 personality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이 성격 유형의 연구를 많이 하는 건, 성격 유형의 연구를 많이 하는 거는 뭐겠어요? 이게 바뀔 수 있다는 거거든. 바뀔 수 있다. 그 바뀔 수가 있는 것은 뭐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 대상에 따라, 환경에 따라 이게 바뀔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성품과 성격에 대해서 그거를 그 영어 단어로 하게 되면 캐릭터하고 personality. 목표를 향해서 도전하는데 그 과정을 내가 할 건가 말 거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그 생각 속에서 우리가 조금 더 학습하고 조금 더 토대를 마련하고 조금 더 준비를 하고 조금 더 트레이닝하고 조금 더 자문을 받고 멘토링 훈련을 받고 하다 보면은 내가 성공의 기반을 마련하고 성공의 위치로 그걸 지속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쾌한 성품은 기본적으로 이 토대가 16가지를 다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 다 갖고 있어야 되는데 유쾌한 성품을 갖는 전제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이제 강의를 할 때, 리더십 강의를 할 때 뭐든 그 전제나 근본적으로 갖고 있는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건데, 그 성품은 본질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 원래의 그 성질이나 형태, 그거는 뭔고 하게 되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요즘 텔로미어 연구가 2009년도인가요? 2009년도에 텔로미어에 대한 연구로 해서 그 노벨 생리학상을 받았잖아요. 그 세포 염색체, 그 DNA 염색체를 가지고 그걸 받았는데, 텔로미어가 계속 세포 분열을 뭐 50번, 60번, 70번 하면서 세포가 소멸하고 또 새로운 게 재생되고 하면서 텔로미어 길이가 우리가 생명의 길이에요. 그럼 그 텔로미어가 수명을 다하게 되면 생명을 다하는 거거든요. 그게 보면 노화라는 거, 노화의 정도가 텔로미어의 길이를 보고 얘기하는 건데, 이 성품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부모의 영향을 받았다, 뭐 때로는 외탁했다, 뭐 아버지의 뭐를 닮았다 하는 건데, 46개의 염색체는 어머니에게서 23개, 그리고 아버지에게 23개 염색체를 받으니까 생김새도 닮은 게 나오잖아요. 뭐 코가 닮았고 뭐 눈이 외탁을 했다 이런 얘기를 나오는 것도 그게 다 과학적 근거 기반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아유, 걸음걸이가 어떻게 꼭 지혜비하고 똑같아 하는가 하고, 야, 화날 때 울 때는 어떻게 엄마하고 똑같아 하는 모습들이 나오죠. 그리고 성질이 나오는 거, 윽하는 게 나온다라든가, 오지랖이 넓은 게 그 환경, 그 본질적인 거 원래 태어날 때 갖고 나왔던 받았던 것들에 그게 뭔가 우리가 성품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 위인전 보게 되면 일찍이 어릴 때부터 성품이 어떠하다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가다 보게 되면 그런 환경에 처했을 때 그의 성격은 괴팍해졌다, 뭐 이런 것들로 이제 표현되듯이 요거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쾌한 성품은 전제가 뭔가 하면 포지티브 마인드예요. 긍정적 생각, 긍정적 사고의 바탕을 두지 않으면 유쾌하지 않으면 불쾌한 <laughs> 성격, 성품이 형성되는 거죠. 유쾌한 성품이라는 게, 그 성품이라는 게 확 성격은 딱 드러나는데 성품은 안 드러나는 게 갖고 있는 게, 이게 뭔가 하면 이 상품에 풍기는 그 가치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람의 그러니까 품격이 있다죠. 이래 성격도 좋고 성품도 좋은 사람을 뭐다? 품격이 있다 이런 얘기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앉아 있어도 자태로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품격이 떨어지게 되면 그게 꼬라지로 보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나와요? 우리 글을 읽고 책을 읽고 박경리의 토지라는 소설에 보면 그런 게 이제 잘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 그 품격이 없는 얘기들을 거침없이 하고 그 환경에 따라 사람들이 변화하고 하는 거면 조정래 선생의 태백산맥을 보게 되면 잘 나오죠. 예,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하나씩 이제 생각하고 보고 들으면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성공학, 나는 뭐 성공하고 연관이 없어. 여러분 살아있는 것 자체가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거겠지만 성공에 대한 자기 정의, 자기 개념을 정리한 사람들은 훨씬 더 나은 미래를 맞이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유쾌한 성품의 기본 전제는 포지티브 마인드다. 그렇다면 거기에 뭐가 유쾌한 성품이라는 거는 남들이 바라보면서 느끼는 거잖아요. 내가 아무리 좋은 성품을 가졌다고 떠들어봐야 뭐 소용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걸 보니까 그 풍모나 이런 걸 보니까 하는 언어나 말이나 습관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뭐 품격이 있다. 그거는 성격도 좋고 품성도 좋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강의도 보면 품격 있는 강의 얘기 많이 하잖아요. 또 품격 있는 과정, 품격 있는 뭐 브랜드 막 이런 것들, 그 명품이라는 게 바로 그런 건데, 그게 뭔가 보면 상품의 가치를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에는 항상 그 깝깝까 이런 게 사람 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상품적 가치를 보게 되면 그 가치 있게 만드는 게, 그러니까 가치라는 글자에는 다 사람 인면으로 돼 있다는 거. 그래서 그 유쾌한 성품은 그 상상력이 기반이 돼야 된다. 상상력은 뭐예요? 잠재력하고도 같은 선상에 있는 거 아니에요. 또 하나 유쾌한 성품이 되려면 뭔가 하면 서로 마음과 마음이 합쳐진다. 그리고 같은 일을 한다. 한 가지 일에 뜻이 모아진다. 이걸 뭔가 하면 콜라보레이션. 협업하는 거, 협동하는 거. 그래서 그 유쾌한 성품은 그 긍정적 마인드 그런 토대 위에 상상력 플러스 협동심인 거예요. 이거를 나폴레옹 힐이 각각 성공한 사람들이 507명을 만나면서 그걸 찾아낸 거 아니에요. 아, 그럼 협동에 협업한 게 어떤 게 있느냐? 에디슨과 앤드류 카네기와 전기와 차, 그리고 도로, 철강왕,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연료, 석유왕, 이런 것들이 나중에 시대는 동시대에서 3, 4년, 4, 5년 이런 나이 차이, 1, 20년 차이가 있지만 그 안에서 그걸 연구, 헨리 포드가 그 소위 말하는 토머스 에디슨이 회사에서 근무하던 직원 출신인 거예요. 그때 뭐를 본 거예요? 보스보다 많은 일을 하는 거하고 협동, 사람과의 협업, 협동, 그리고 개인적인 매력, 이런 걸 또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투자하게 만들고 이끌어 나가는 거. 그게 제가 언제 얘기했어요? mastermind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타이어를 개발한 사람, 그리고 물품을 진열대에 하는 거, 영업을 하는 거, 투자자를 모으는 거. 그 투자자를 모으는 거, 뭐 JP 모건이라든가 지금 뭐 워렌 버핏이라든가 그런 게 전부 연결돼 있다는 게, 그 선상에서 연결돼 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면은, 아, 이 성공학을 공부하는 이유를, 그리고 나의 영역하고는 무슨 성공이야 얘기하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데 성공에 대한 정의라는 것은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성공의 정의를 항상 내가 자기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발휘하는 거. 단점 보완해서 자기 개발을 하고 역량 개발을 하고 장점 발휘를 위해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은 대로 원 없이 해봐라 하는 거죠. 그런 그 요소들이, 법칙들이 이 안에 다 녹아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성품을 만들기 위한 것은 좋은 성품을 형성해 나가는 거죠. 그렇다게 되면 거기에서 성격 개조 훈련 얘기하잖아요. 뭐 성격이 뭐 내성적이다 아니면 외향적이다, 그 성격적인 거예요. 남들에게 드러나 있는 하나의 격 틀로서 보이는 거. 그러니까 그런 틀들을 만들어 놓은 거를 관이라 그러잖아요. 관을 익히는 거를 관습, 습관. 그러니까 그 습관을 몸에 배이는 거. 그래서 습관이 운명을 바꾼다는 것도 바로 여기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좋은 성품을 형성하는 7가지 요소는 성격 개발 훈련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그 성격 개발을 통해서 나에 대한 품질을 뭐 한다? 환골탈태한다는 거죠. 환골탈태는 그게 아이벨 태자를 쓰잖아요. 뺏을 탈. 완전히 뼛속까지 혈액까지 모든 걸 싹 바꿔버리는 거죠. 그 영화 미래 텔로미어를 바꾸는 영화 나오잖아요. 제가 4차 산업 관련이라든가 의료산업 관련 강의할 때 이제 많이 자료로 쓰는 거. 그런 그 영화들을 보게 되면 아데닌, 티민, 구아닌, 시토신 이런 게 연결되면서 세포 분열하는 과정들이 다 나오는 게, 이걸 생각해 보세요. 지금의 과학적 입증을 해놓은 것들은 과거에 이러한 그 연구들을 통해 가지고 20세기 초반에 이런 것들을 집대성했다는 것은 우리가 본받을 만한 정신이지 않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성품, 좋은 성격 개발하고 브랜드 개발, 자기 브랜드 개발하는 거라고 얘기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교재에 충실하게 좋은 성품을 형성하는 7가지 요소라고 교재에는 나와 있는데, 그 내용들은 지금의 시대에 맞게끔 전부 이제 업그레이드하고 바꿔놓는다는 거예요. 그 당시는 정해진 대상이나 대인 접촉하는 사람들이 종교인들, 정치인들 생각해 보세요. 아니면 뭐 스포츠 이런 사람들이나 아니면 영업 세일즈 하는 사람들, 아니면 강의, 코칭, 트레이닝 하는 사람들에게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중심으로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는데, 뭐 지금의 일반적인 비즈니스에서 우리 주비즈니스 대학에서도 이제 이런 거 이미지 경영이나 브랜드 경영, 뭐 브랜드 텔러, 이런 뭐 시나리오 텔링 과정, 아니면 프로 강사 매뉴얼 이런 것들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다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7가지 첫 번째가 그 타인에 대한 관심과 배려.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유쾌한 성품은 협동심이라는 거는 나 혼자 아니고 여러 가지 마음과 마음이 합쳐져 있는 거거든요. 그런 거. 그래서 타인에 대한 관심과 배려를 나타내는 가장 좋은 게 tee up하는 거예요. 칭찬하는 거. 1일 3찬 얘기를 제가 항상 그 라이프 플랜 하루에 3가지를 칭찬해봐라. 영역에서 칭찬 3가지. 나를 칭찬하고, 그럼 자존감이 높아져요. 내 가족을 칭찬하고 이웃을 칭찬하는 거. 그러면 그 조직적인 그 단계별로 나가는 거, 그걸 단위별로 하면 국가 인류까지 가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집에 있는 데서 칭찬하는 거, 일터에서 칭찬하는 거, 사회적 만남에서 칭찬하는 거. 그 333의 분류대로 이런 칭찬하는 습관, 뭐 이건 뭐 제가 쓴 칭찬의 달인이라는 책에도 사람의 유형, 유쾌한 성품을 만들기 위해서 뭐 긍정적 포지티브 마인드를 갖고 사람의 유형, 어떤 사람을 어떻게 대해라 하는 것들은 타인에 대한 관심과 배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서로 흉금을 터놓고 얘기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뭐 지금은 이제 많이 달라지고 하는데, 그런데 옛부터 늘 해왔던 거는 그 사람의 음성에 진정성이 있다 얘기하는 거죠. 목소리를 들어보게 되면 그 사람이 진짠가 거짓말인가 구란가 뻥인가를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야기 톤에 그 설득력이 있는 음성, 그 음성 속에 진정성이 배어나는 거, 그런 소리가 귀에 잘 들리죠. 그런데 이거를 개발을 해가지고 잘 쓰는 사람이죠. 사기꾼들. 사기꾼들은 이 분야에 대해서는 깜짝 속아 넘어갈 정도로 잘하죠. 그럼 그 사람들이 좋은 성품을 가졌는가는 1번에서 7번까지를 다 생각해 보게 되면 그 중에 빠져 있는 거죠. 이 중에 하나만 가지고, 특수한 거 하나만 가지고, 만약 예를 들어서 센스 있는 이미지 메이킹을 해가지고 그 옛날에 뭐 성공학 할 때 뭐 좋은 뭐 롤렉스 시계를 하고 명품을 들고 좋은 차를 타고 딱 나타나면 성공했다, 이렇게 하던 경우는 그때 그 사람들이 활용했던 이거의 3번 부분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센스 있는 이미지 메이킹, 성공자로서 모델. 한때 우리 영업사회에서 영업하는 사람들은 가장 기본적으로 풀 세팅을 하잖아요. 그 지금은 면접 보러 갈 때 이제 그런 경우를 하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바뀌어가지고 청바지 입고 면접 보기도 하고, 뭐 줌으로 줌 세미나를 통해 가지고 온라인으로 이제 면접을 보기도 하고, 뭐 카톡으로 주고받기로 하고, 또 그걸 또 다면으로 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나왔는데, 예나 지금이나 좋은 성품을 형성하는 거는 타인에게 관심과 배려 보이고 칭찬 잘하고 관심 가져주고 표명해주고, 그리고 항상 그 진정성 있는 음성, 가성을 쓰지 않고 이야기할 때는 자기 그 소위 말하는 흉금을 드러낸다 하잖아요. 그 가슴에서 우러나는 그런 소리의 전달. 그리고 탁 봤을 때 사람이 센스 있는 이미지 메이킹을 통해서, 그 센스 있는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일에 맞는 이미지 메이킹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뻣뻣하게 해서 오게 되면 일하는 사람이야, 있는 사람이야, 아니면 어디 교관처럼 앞에 이제 지키고 있는 부분들, 이거를 이제 한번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센스 있는 이미지를 통해서 사기꾼들이 이걸 많이 활용하는데, 그때 우리가 이제 질문과 대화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긍정적 사고를 갖고 있는가 아니면 부정적 영향을 가지고 자기만 돋보이게 하려는가, 이거를 찾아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네 번째 긍정적 사고방식, 포지티브 마인드는 유쾌한 성품의 가장, 이게 또 7가지 중에 가운데 중심에 있는 거예요. 긍정적 사고를 가지고 상대를 대할 때 뭐 인사나 뭐 악수나 뭐 아이 컨택, 눈맞춤을 할 때 그 비즈니스 매너, 그 비즈니스 매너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센스와 이미지 메이킹과 그 사람의 생각, 그리고 언어, 또 타인을 대하는 태도가 일치됐을 때, 아, 좋은 성품을 가졌다, 좋은 품성을 갖고 있다 얘기하는 거고, 그것을 얘기하는 것들은 자기가 노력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도 모르게 풍겨 나오는 거예요. 그 풍겨 나오는 게 매력 발산 아니에요. 그 사람을 땡기는 힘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 모든 것들이 그 전제가 긍정적 사고방식인데, 그 긍정적 사고방식에서 모든 전제는, 모든 것은 자기 스스로 결단, 마음의 결정. 내가 이러한 마음을 먹고 이렇게 살겠다. 그리고 이런 성품을 유지하면서 이런 격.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뭐 기업체나 이런 데 품위 유지비라는 것도 그런 항목이 있잖아요. 그 내 자신에게서도 나를 위해서 투자하는, 그리고 나를 위해서 비용을 지불하는, 그것도 자기개발 비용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성품을 만드는 7가지 요소, 그 타인에 대한 관심과 배려, 진정성 있는 음성, 센스 있는 이미지 메이킹, 다음 긍정적 사고방식을 바탕으로 비즈니스 매너, 인사, 악수, 손끝 하나, 자세 하나, 눈빛 하나도 상대에게 호감을 주고 신뢰할 수 있는, 그게 바로 매력이거든요. 그 매력이 자기도 모르게 몸에 배어 있다는 거예요. 품격 있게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어디에서 결정해? 내 마음에서, 아, 이런 삶, 이런 대접을 받겠다 하는데 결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CEO들이 나중에 뭐 정치권에 입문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그 대언론관을 할 때 이 7가지를 가지고 개인적 코칭을 받고 또 그 담당자들이 붙는 건데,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기 이전에 이런 거를 자기개발 비용이라 생각하고 시간이라 생각하고 하나씩 추진해 나간다면 성공은 바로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